30번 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 멱급수의 해집합을 찾으라고 얘기하고 있는데, 우리가 어떤 방정식의 해라는 걸 찾으려면 일단 요 fx가 뭔지를 알아야 돼. 근데 이 fx를 추적을 하려면 이 멱급수 모양을 봤을 때 지금 분모가 홀수 factorial로 이제 표현이 되어져 있으니까 통상 홀수 factorial을 보게 되면 얘는 sin x 아니면 hyperbolic sin x를 떠올려야 되는 건데, 이 멱급수는 부호가 전부 다 플러스니까 그 중에서도 누굴 떠올려야 되는 거냐면 hyperbolic sine을 떠올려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hyperbolic sin x의 맥클로린 급수를 써보면 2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x의 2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, 내가 찾아야 되는 건 여기가 지금 x의 n승이니까 일단 요 떨거지 1을 치워주기 위해서 양변을 x로 한번 나누면 x분의 hyperbolic sin x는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x의 2n승이 될 거고, 여기가 x의 k승이 되기 위해선 x의 2n승이 x의 n승으로 바뀌어줘야 되는 거니까 그런 작업을 하려면 x 자리에 루트 x를 합성을 시켜주면 돼. 그럼 요 놈은 루트 x분의 hyperbolic sin 루트 x가 될 거고, 그 값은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x의 n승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멱급수식이 정확하게 뭐랑 같은 거냐면 문제가 제시하고 있는 요 멱급수랑 같은 표현인 거야. 그러면 일단 fx는 내가 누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냐면 루트 x분의 hyperbolic sin 루트 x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이 문제의 문제점은 뭐냐면 fx를 내가 얘라고 주장하는 순간에 얘가 0이 되는 x값을 찾는 과정에서 이 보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요 숫자들 있잖아. 요 숫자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도 1, 2, 3, 4, 5번 그 어떤 것을 대입하더라도 얘는 0이 되지 않아. 그럼 이 말은 곧 뭘 의미하고 있는 거냐? 내가 찾은 fx가 잘못됐다라는 걸 뜻하는 거거든. 그러면 이게 지금 뭐가 문제냐면 분명히 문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요 멱급수를 정확하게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요 놈이 정답이 아니다라고 하는 건 같은 멱급수를 나타내는 표현이 내가 찾은 얘 말고 하나가 더 있다는 거야. 그러면 그걸 지금부터 찾아내야 되는 건데, 처음부터 홀수 factorial을 보면서 떠올릴 수 있는 건 사인 아니면 hyperbolic sin 뿐밖에, 다시 홀수 factorial을 보면서 떠올릴 수 있는 건 사인 아니면 hyperbolic sine밖에 없다 그랬단 말이야. 그런데 우리는 당연히 모든 부호가 플러스니까 hyperbolic sine을 선택을 했고, 근데 그로 인해서 나온 결과가 아니라고 한다면 나는 뭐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저 정답을 다시 한 번 더 찾기를 시도해야 되는 거냐면 삼각함수 사인을 이용해서 저놈을 다시 한 번 더 찾으려고 시도를 해봐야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sin x를 가지고서 다시 한 번 더 저 멱급수를 표현해 보려고 도전을 하는 건데, 얘는 결국 이제 아니었다는 거지. Hyperbolic sine은, 근데 이제 삼각함수 사인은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1의 n승의 x의 2n 플러스 1승이란 말이야. 근데 저 표현이 등장을 하려면 일단 마찬가지로 요 떨거지 1을 치워주면서 x분의 sin x, 그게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1의 n승의 x의 2n승이 되는 거고, 일단 이제 부호를 떠나서 저 표현이 등장을 하려면 x의 0승, x의 1승, x의 제곱, x의 3승이 튀어나와야 되는 거니까 아까 전에 hyperbolic 찾았을 때랑 똑같이 다시 한 번 더 x 자리에 루트 x를 합성을 시키는 거야. 그러면 루트 x분의 이제는 삼각함수 sin 루트 x는 시그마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2n 플러스 1의 n승의 마이너스 1의 n승의 x의 n승 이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 건데, 요 덩어리 같은 경우 마이너스 1의 n승 곱하기 x의 n승은 얘를 마이너스 x의 n승으로 합쳐버리자. 자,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모양을 만들어냈을 때 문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멱급수랑 정확하게 같은 표현이 나오려면 지금부터 내가 치환을 한 번 더 거칠 건데, 어떤 치환을 거칠 거냐면 마이너스 x 자체를 뭐 다른 문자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한 번 더 거칠 거야. 그러면 좌변은 루트 마이너스 t분의 사인 루트 마이너스 t가 될 거고, 이게 반강제적으로 문제의 멱급수를 다시 한 번 더 잠깐만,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한 거니까 t의 n승. 자, 이러면 실제로 얘를 전개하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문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멱급수를 정확하게 똑같이 표현을 한 거지. 실제로 얘는 또 n자리에 0 넣고 1 넣고 해보면 1 더하기 3팩분의 1의 t 더하기 5팩분의 1 t제곱하고 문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멱급수랑 정확하게 같은 표현이 등장을 하게 돼. 그러면 사인 루트 마이너스 t 루트 마이너스 t, 자, 이 덩어리가 0이 되기 위해선 지금부터 누가 0이 되어주면 되는 거냐면 분모가 아닌 분자가 0이 되어주면 되겠지. 분자가 0이 되어주면 되는데 이 중에서도 루트 마이너스 t 자체가 뭐가 됐을 때 우리 삼각함수 사인은 0이 되냐면 얘가 n파이가 되어주면 그 뭐냐, 예를 들어서 사인 파이, 사인 2파이, 자, 이런 애들이 우리 삼각함수 사인의 값을 0으로 만드는 지점들이잖아. 그러니까 루트 n 루트 마이너스 t, 요 삼각함수 사인 안에 있는 요 덩어리가 파이 또는 2파이 또는 3파이 이런 숫자가 되어주면, 자, 얘를 일반화시키면 그게 n파인 거지. 자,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t 자체가 n파이가 되어주면 이 값이 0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그럼 마이너스 t는 결국 뭐가 되어줘야 되는 거냐면, 잠깐만, x 자리에 지금 마이너스 x를 t로 취하는 거니까 x, 그치, 루트 마이너스 t 자체가 n파이가 되어줘야 되는 거고, 근데 그 t가 마이너스 x였던 거니까 이 말은 결국 루트 마이너스 x가 n파이가 되어줘야 된다는 거랑 같은 말인 거야. 그러면 이때 이런 상황을 만족시키는 x를 찾으면 양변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x가 n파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, 그러면 x가 마이너스 n파이의 제곱이 됐을 때 이 fx는 0을 만족시키는 해가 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n파이의 제곱인 1번이 되는 거야.